창세기 1장 28절입니다. 우리 한 절 구약 성경 2쪽에 있고요. 한 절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지금 시간표는 대학이고요. 우리 정체성은 렘넌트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인데요. 열심히 해야 될 사명이 아니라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이 성취하실 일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영적 작품을 남기는 전쟁입니다. 전쟁이라고 했습니다. 전쟁. 지금은 영적 전쟁 시대다. 전쟁. 예. 지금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랑 전쟁하고 있죠. 러시아는 이제 전쟁 금방 끝날 줄 알고 시작했는데 막상 전쟁이 되면 뜻대로 안 되죠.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죠. 왜냐하면 다들 죽기 살기로 싸우니까. 그래서 이 영적 전쟁 시대는 우리 렘넌트들이 살아갈 시대는 혼란스럽다. 영적으로, 지식적으로 삶이 모든 것이 혼란스럽습니다. 모든 가치가 혼란스럽습니다. 뭐가 옳다, 뭐가 그르다, 된다, 안 된다, 그 기준이 없어집니다. 특히 우리 렘넌트들이 이 사회의 주역으로 살아갈 이 시간표에 더욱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도서관에서 책을 한 권 찾아서 읽었는데요. 책 제목이 뭐냐면 캠퍼스 아웃이에요. 그 대학 사역하는데 대학에 관한 책을 좀 읽어야겠다. 그래서 꺼내 읽었는데 캠퍼스 아웃. 이 대학이 아웃이래요. 지금까지 알아왔던 틀의 대학이 이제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예전에는 쉽게 말해서 좋은 대학 나오려면 우리가 딱 뻔히 아는 그 과정이 있죠.
공부도 잘하고 시험 잘 봐서 또 어떤 학교 같은 경우는 돈도 많이 넣고 그렇게 해서 거기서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대학원, 그리고 석사학위, 박사학위 이렇게 착착. 이제 그런 개념이 막 코로나가 터지면서 사회의 모든 틀이 바뀌면서 그게 필요 없어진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플랫폼 교육이라고 해서 교육 플랫폼은 교육을 하기 위해 만들어 놓은 플랫폼이죠. 근데 그게 아니라 플랫폼 교육을 하는 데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쉽게 말하면 자기 기관, 자기 학교를 거쳐서 다른 더 좋은 학교 갈 수 있도록 플랫폼 역할을 해주는 그런 기관들이 막 생긴다는 거예요. 거기서 온라인으로 1년 정도 수업 듣고 또 3년 정도는 전 세계 각국에 흩어져서 수업 듣고 그 나라의 큰 기업들에 들어가서 인턴십하고 그러다가 마지막으로 모여서 1년 정도 수업 들은 뒤에는 거기서 받은 학점이 인정돼서 우리가 잘 아는 그런 명문대로 갑니다. 그거 보는데 처음에는 딱 요 정도로만 생각했어요. 학위 취득 방식도 많이 바뀌는구나. 근데 시간이 갈수록요, 그 너머에 그보다 더 근본적인 질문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뭐냐면 그렇게 해서 그 좋은 학교 학위 따면 우리가 이전 시대에 살아왔을 때 그 학교 졸업장 가진 사람들과 똑같은 혜택을 누릴 수 있을까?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 명문대 졸업장 따서 취직 잘 된다, 뭐 일을 잘한다 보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질문이 딱 드냐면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좋은 대학의 기준이 뭔가요? 근데 한층 더 가는 거예요. 그럼 이제 꼭 대학이 필요한 시기인가? 꼭 대학이 필요한 시대인가? 이렇게 질문까지 가는 거예요. 그럼 사실 대학은 왜 갑니까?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그 사회에서 자기가 필요한 역량을 배우기 위해서 대학을 가는 거죠. 근데 사실 시간이 갈수록 대학에서는 그 역량을 심어주지 못하고 있어요. 대학 졸업생들도 그게 없고요. 그러면 미래에는 우리 렘넌트들이 살아갈 이 시대는 진짜 필요한 역량이 뭘까? 그 질문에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에 있는 공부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시간표 속에서 성실히 하면서 동시에 미래도 보고 내 인생도 보고 그렇게 가는 시간표가 되길 바랍니다. 전쟁하면 승자가 있고 패자가 있죠. 근데 승자, 패자 똑같이 겪는 결과가 있어요. 그건 뭐냐? 황폐화. 전쟁에서 승리한다고 한들 승리한 국가는 무조건 행복할까요? 모든 것을 다 얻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전쟁의 결과는 황폐예요. 그래, 지금 이 시대는 어떤 시대나 영적 전쟁의 결과로 사람들과 특히 후대들의 영혼이 황폐화된 시대다. 그러면 이 영적 전쟁을 그 승패를 결정짓는 무기가 뭐냐? 이게 오늘 말씀 제목에 영적 작품. 미사일이 아니에요. 핵무기도 아니에요. 총도 아니에요. 어떤 영적 작품을 남기느냐 따라서 누가 어떤 영에 잡혀있는 사람이 어떤 영적 작품을 남기느냐에 따라서 이 영적 전쟁의 결과가 바뀝니다. 이번 주 전도학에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나 주셨습니다. 예전에 예전 대학 선교국장 목사님께서 자주 하셨던 얘기거든요. 류 목사님이랑 차 타고 가는데 류 목사님이 조용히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의미를 생각하는 것이 기도다. 그때 그 말씀을 참 많이 들었거든요. 이번 주 전도학에 다시 한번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기도가 뭐냐? 의미를 생각하는 것이 기도다. 여러분 대학 전도학교에 오면서 대학 전도학교의 의미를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기도입니다. 모든 것에 의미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기도. 하나님은 우리 사람을 이 존재로 지으셨거든요. 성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와 닮은 존재를 만들자. 그래서 우리를 대신해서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그래서 그 성삼위 하나님과 닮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호흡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깊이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과 깊이 소통할 수 있는 그 존재가 된 것입니다. 여기 이 호흡 속에 또 의미를 생각하는 기도 속에 뭐가 담길 때 단순한 인간의 지혜나 선택 정도가 아니라 창조주이시며 절대 주권자이신 성삼위 하나님의 의미가 담길 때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지만 보좌 우편에 계신 주님께서 집중하시면서 보좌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그 의미가 담길 때, 그래서 세 가지 시대 변화된다 했죠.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그 능력이 담길 때 나오는 것이 영적 작품이다. 그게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려라. 하나님은 우리를 이런 존재로 지으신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이 의미를 생각하는 기도가 우리에게 없는 거예요. 뭐가 다르냐면요. 크게 두 갈래 길입니다.
명상운동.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이것을 최대한 활용해서 일으키는 것이 명상운동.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 가지고 묵상운동을 하는 것이죠. 대표적으로 3단 대표적으로 성경 속 렘넌트입니다. 얼마나 아름답고 유익한 결과를 만드느냐와 상관없이 이것은 결국은 배후에 악령이 있습니다. 이 속에는 성령이 역사하세요. 자, 그러면 그 결과로 만들어낸 작품 뭐가 있을까요? 에베소서 2장 2절 세상 풍조. 그러니까 지금이에요. 그냥 지금. 지금 이 세상의 모습. 지금 우리 손에 들려져 있는 것. 지금 우리들의 생각과 마음을 장악하고 있는 것. 그런 작품을 사단은 남겨놨습니다. 그런데 교회와 전도자와 렘넌트는 무엇을 남겼습니까? 여러분, 무엇이 남겨져 있습니까? 사실은 없어요. 지금 이 영적 전쟁 시대는 렘넌트가 남긴 영적 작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자, 의미를 생각하겠습니다. 여러분, 대학 전도학교 오시면서 어떤 생각 하셨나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다락방하는 교회에 다니는 대학생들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그 의미만큼만 응답받을 수 있어요. 저는 오늘 이걸 품고 기도하고 소망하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대학 전도학교가 이 영적 작품을 만들어 나가는 그 여정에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걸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회복시키길 원하시는 것 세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뭘까요? 진동 꺼주세요. 올바른 복음. 올바른 복음. 모든 것의 시작은 뭡니까? 이게 우리뿐만 아니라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것 존재의 시작이에요. 성삼위 하나님. 여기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 하나님의 창조. 거기서 나를 지으셨죠. 하나님의 형상.
근데 문제는 뭐예요? 창세기 3장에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버린 거예요. 속아서 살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빠져나올 수 없을 만큼 사단에게 잡혀있고 눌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을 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생기. 그리고 그 생기를 완전히 회복시키는 여자의 후손 복음 그리스도. 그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 원하신 게 뭐냐면요. 우리 복음 모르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 다 복음 모르는 게 아니에요. 참된 복음의 의미를 놓고 생각할 수 있는 Remnant 기다리십니다. 그 기도 회복시킨 Remnant를 기다리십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 정리하면서 이렇게 딱 결론이 났어요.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게 뭐냐? 이 시대에 뭐가 없어서 현장에 생명 없는 현장에 생명이 전달 안 되느냐? 세상은 생명 없어요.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3절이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거기에 생명이 전달되느냐, 빛이 전달되느냐 그건데, 그래서 이 시대에 제일 필요한 건 뭐냐? Remnant의 기도. 오늘 좀 빨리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Remnant들 통해서 놓친 것 회복하게 하십니다. 출애굽기 이후에 시작된 게 뭐냐면요. 하나님의 영광, 온전한 언약의 여정, 일심전심 지속, 그게 아니고요. 출애굽하고 나서 이게 생긴 거예요. 선민사상. 야, 우리 민족에게 하나님 10가지 기적을, 우리 민족에게 홍해를 가르셔서 있던 거예요. 로마 복음화 되고 나서 어떻게 해요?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땅에 가득하리라. 근데 교회는 그걸 택하지 않습니다. 로마 복음화 이후에 교회가 교권화되어 버렸어요. 우리 2주 전에 대학 전도학교에서 나왔던 말씀 기억하시죠? 복음 없는 기독교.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기독교인데 복음이 없는. 자, 저는 여기서 우리 Remnant들이 하나님 앞에서 직면하기를 기도합니다. 뭐냐면요. 여러분, 출애굽이나 로마 복음화처럼 눈에 보이는 응답 받은 이후에 거기에 정신 팔려서 복음을 잃게 될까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순간순간 사실 이 모습으로 가는 거예요. 복음을 안다고 하는데, 가졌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형상이란 단어를 아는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복음 안다고 하는데 그 여자의 후손의 역사가 그 삼중직의 능력이 나에게 필요한 걸 몰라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걸 놓쳐버린 거예요. 그 사이에 모든 역사가 그랬지만 특히 세계를 장악한 중세교회가 세워졌지만 오히려 르네상스 이후에 사상, 이념, 철학 어떤 것 하나님 전혀 상관없는 하나님 다 빼놓은 것들이 세상을 장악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렘넌트의 영성 그 말씀 나올 때 이거 뭐라 했죠? 천재들의 편견이 담긴 작품이다. 천재인데요. 천재예요. 이 천재거든요. 근데 편견, 복음 아닌 편견이 담긴 작품들이 세상을 장악한 것이죠. 하나님 여기서 종교개혁을 일으키셨잖아요. 그것은 이제 1517년에 있었던 그 사건이 끝이 아니고요. 지금 원하세요. 복음과 말씀을 찾아내는 렘넌트. 진짜 우리 렘넌트들이 여기서 복음과 말씀을 찾아낼 때, 나의 것으로 찾아낼 때 나오는 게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 주신 달란트. 사명 회복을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명이냐? 네. 영적 작품 전쟁인데요. 그럼 지금 세상은 어떠냐? 이게 모든 것을 장악했습니다. 네피림에 정확히 말하면요. 네피림으로 충만한 제자들의 편견 담긴 작품들이 세상을 장악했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 두 주간 렘넌트 전도학 그리고 우리 대학 전도학교 말씀, 하나님은 렘넌트에게 영성을 회복하게 하셨습니다. 주신 말씀 가지고 회복하게 했습니다. 복음 없는 기독교가 아니라 진짜 복음 가진 렘넌트로서라고 영성을 말씀하시고요. 그 영성에서 나온 지성을 발견해라. 말씀드렸죠. 여러분들과 같은 전공한 사람 많고요. 그 전공을 졸업해서 그쪽 분야 직업 가진 사람 많습니다. 그 직업 가진 크리스찬은 수도 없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 분야 안에서 이걸 가지고 작품을 만들어내는 사람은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교회는 전도자들이, 렘넌트들이 오히려 세상을 따라가고 세상의 플랫폼을 이용하고 세상이 만들어 놓은 도구를 활용해서, 하나님은 요 두 가지를 딱 가지고 지식이 아니고요. 행위가 아니라 진짜 복음 붙잡고 렘넌트들이 묵상 속으로 들어가기 원하십니다. 그때 작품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 결론입니다. 일단 첫째로 의미를 생각하라 하셨잖아요. 의미. 그죠? 이렇게 정리해봤어요. 나의 의미, 여러분의 의미, 여기 계신 대학 렘넌트들의 의미. 우리는 영적 지도자. 영적 세계에서는 정체성 안에서 모든 것이 다 나옵니다. 이때 이때 이게 맞다 틀렸다 그걸로 하는 것 같고요. 내가 이걸 잘했다 못했다 그걸로 나오는 것 같지만 일평생을 놓고 보면 그렇지 않아요. 정체성 하나로 모든 것이 좌우됩니다. 이번 주간에 전도학에서 특별히 주신 미션이 있어요. 만나라. 편견에 빠진 천재들도 좀 만나고 전도자들도 만나라. 그리고 이 시대 그 흐름을 만들어 나간 작품 만드는 사람들을 만나라. 어떻게 만날까요? 이건 말씀이었어요. 꼭 뭐 종이책이 아니더라도, 그죠? 모든 플랫폼을 활용해서 만나라. 왜냐면요, 이걸 볼 때 현장의 의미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을 향한 간곡한 부탁. 이게 나의 의미, 현장의 의미라면 3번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루 중 잠깐이라도 좋으니 메시지 듣고 기도하라. 메시지 듣다가 반 듣다 꺼도 좋다. 메시지 들으라. 기도하다가 뭐 기도하다 나가도 좋다. 기도하라. 우리 렘넌트들에게, 전도자들에게 영적 리듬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이 단어를 말씀하셨습니다. 몫이 있다. 몫. 전도학에서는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의 몫이 있다. 오늘 내가 기도할 것, 오늘 받을 말씀, 오늘 내가 이걸 보면서 영적 작품을 남기기 위해 준비할 것, 나의 공부. 두 가지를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의 몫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어떤 믿음이 필요하냐면요, 분명히 하나님이 준비하셨다. 내가 찾거나 내가 뭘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는 그 믿음.
우리 대학의 렘넌트들의 오늘이 영적 작품을 남기는 전쟁의 오늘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원하시는 것 온전히 회복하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